몸에 느껴지는 바람의 감촉도 느껴봅니다. 차가운지 서늘한지.
평화는 온다. 그대가 든 한 송이 꽃에서, 살풋한 미소와 오롯한 기도 속에서, 마주보는 촉촉한 눈길에서.
4.16 순례길을 함께 만들어가고 같이 걸어가는 4.16 청년희망순례단입니다. 인사드리겠습니다.
우리가 길 위에 선 이유는 항시 전쟁이라는 위협이 도사리고 있는 한반도에 사는 우리도 행복할 수 있을지, 그러려면 무엇을 어떻게 해야 하는지 묻기 위함입니다. 우리의 이 발걸음이 지금까지 누린 것을 조금이나마 돌려주는 길이기를 바라며 오늘 우리는 평화의 씨앗을 뿌리기 위해 한 걸음 내딛습니다.
뒤를 보인다.
자, 한반도 평화야! 계속 피어라!